그렇게 나오겠다고 떼쓰는 거 안 돼. 알겠지? 옳지, 그렇지. 아이고, 잘했어. 어! 누가 그래? 밥 먹는 동안 떼쓰는 거 아니라고 했지? 그렇지, 네. 그렇지. 아유, 우리 똑똑이. 옳지. 어! 그거 아니라고 했는데. 드세요. 암냠냠냠냠. 옳지. 거의 다 먹었어. 봐봐. 이만큼 남았어. 이만큼 남았어. 이만큼 남았어. 아. 응? 왜? 왜? 나가고 싶어? 다 먹었어? 그럼 이제 맘마 끝이야? 맘마 더 안 먹을 거야? 어, 나가면 맘마 없는데 이제? 여기서 다 먹고 나가야지. 그치? 나가면 이제 맘마 없어. 여기서 맘마가 끝이야. 이 의자에 앉아서 먹어야 돼, 맘마.
말하고 중얼거려.
어! 아, 아세요. 떼쓰는 거 안 돼. 옳지. 거의 다 먹었어, 가윤아. 옳지. 오고 잘 먹네. 응, 그렇지. 거의 다 먹었어, 가윤아.
우리 집에 닭고기 뭐라 하는 것도 참.
응, 그렇지. 어! 그건 안 된다고 했지. 자, 물 줄게, 엄마가. 물! 물. 어, 밥 다 먹고 나가야지. 옳지. 그렇지. 거의 다 먹었어, 가윤아. 음. 어! 엄마 이거 안 된다고 했는데.
밥 드세요. 밥 다 먹고 엄마 놀아줄게. 옳지. 어, 밥 다 먹고 밥 금방 다 먹어요. 가윤아 두 숟갈. 세 숟갈, 세 숟갈 남았어. 세 숟갈. 마지막이야.
아.
아이고, 다 먹었다. 어우, 잘했어, 잘했어. 어, 다 씻고 물. 이렇게 끼면 안 돼. 너 놀고 있지, 지금?
장난치야. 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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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불 줄 알고.
우부부부부부부부 놀고 있지? 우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 놀고 있지?